음.
얼렁뚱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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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진이.
피자마루를 시켰고요. 사실 피자마루 페퍼로니 피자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옛날에 지은이가 너무 짜다 그랬나? 하여튼 그랬던 것 같긴 한데, 근데 약간 오늘 내가 코로나도 걸렸는데 어? 내가 짠 거 씨 먹어도 어차피 맛도 안 느껴질 건데 뭐가 중요해? 이러면서 지금 피자마루를 시켰습니다. 여러분 맛있었어요. 깜놀한 메뉴 박스? 그렇게 깜놀할 것까지는 없는데? 어? 어? 맛이 어, 좀 깜놀하는데. 저러러. 아, 오늘 아침에는 밥도 못 먹겠더니 어, 좀 살아났는지 아, 피자가 갑자기 확 땡기는 거예요. 막 엄청 느끼하고 막 짜고 막 이런 거 먹으면은 왠지 괜찮아질 것 같아가지고. 왜 안 열리냐? 킹받네. 코로나에 또 이거, 이거 진짜 쉽게 볼 병이 아니고. 와, 와, 너무 맛있겠다. 음! 와, 이 집 잘하는데? 페퍼로니 약간 바삭하게 구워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어야지. 제가 징거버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Kfc에서 시켰습니다. 전 치킨 패티를 좋아합니다. 징거버거, 징거 징거. 그다음에 뭐지? 아, 이거 치킨 세 개 따로 시켰어요. 왜냐면 배달비 맞추기 위해서. 먹어 먹어. 약간 바삭한 것도 즐기는데 물렁한 것도 뭐 군소리 없이 먹는다. 감자튀김 맛있게 먹는 방법. 첫 번째, 비행기 권법. 아니면 파리지옥. 파리지옥처럼. 오늘은 몇, 몇 일 차냐? 격리 오 일 차. 마라샹궈를 시켰어요. 왜냐? 제가 지금 후각이 고장났습니다. 냄새가 안 나요. 너무 숨겨 먹었던 거. 샤워를 하는데 바디워시 냄새가 안 나는 거야. 코로나 또 걸리면 그 짓고를 못 면해요. <laughs> 코로나 또 걸리면 큰일 납니다, 여러분. 오, 그래도 후각이 아직 살아는 있는 것 같아. 음, 마라샹궈 냄새는 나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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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악이야. 음. 근데 이렇게 마라샹궈 한번 들어가 주니까 지금 살짝 코가 뚫린 것 같아. 근데 나 코로 갈 거예요. 살로 안 가고.
음.